안녕하세요. 11월 30일 매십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여러분 11월에 막바지예요. 힘들겠지만 우리 조금 더 힘을 내고, 지금 이제 처음 매십경을 접하는 친구들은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십경에 대한 효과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차츰차츰 이제 잘 활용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어떻게 활용했나 이런 것들을 나중에 공유할 테니까 잘 보시고, 지금은 습관적으로 남은 기간 동안 준비해보세요. 면접에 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이제 매십경을 토대로 해서 많은 것들을 제가 봤을 때 얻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아무튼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11월 30일 첫 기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인이 운전대 잡은 코스피. 자, 제가 계속 첫 기사를 지금 증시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약간 말씀드리고 있는데 깊숙이는 들어가지 않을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일단 방향만 잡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보시고 아, 이런 정도 흐름이구나, 그것만 우리가 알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주 국내 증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지속 여부에 따라서 증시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방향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지만, 상승의 기조지만 그 안에서 개인들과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매수 패턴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번 주에 주목하는 것들은 뭐예요? 외국인의 투자자가 순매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 앞으로 증시가 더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방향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달 코스피는 외국인이 1조 9267억을 매수했고 기관이 요렇게 기관 개인이 요렇게 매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스피 업종별로 보면은 요러한 종목으로 강세와 약세를 보였다. 자, 그래서 보면 케이프 투자증권은 다음 주 코스피 주간 예상 밴드로 2550에서 2650선을 전망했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증권보고서 같은 거 관련돼서 몇 개 회사 걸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방향성이 이런 것들이 다 일치를 하는지 그런 것들도 공부니까. 연말 왜냐면 소비 시즌 기대감을 상승 요인으로 받고 단기 과열 불안 심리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약간 보수적으로 요 정도 선을 잡았다. 자, 한국과 미국, 유럽, 일본 등 주요국 증시가 11월 한 달 동안 평균적으로 약 10% 내외 급등세를 보였대요. 아, 그러니까 지금 급등하는 현상은 맞긴 맞아요. 그래서 단기 과열 때문에 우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방향성이 지금 두 갈래로 나누는 거죠. 앞으로 더 갈 것인가, 아니면 한번 차익 실현이나 이제 이런 조정을 잡고 그 다음에 갈 것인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꾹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은퇴 시점에 맞춰 자금 운용한다. TDF에 9천억 몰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TDF 지난번에 한번 매십경에서 얘기했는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현직자 되신 분들도 TDF에 매십경 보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직자 이제 됐으면 재테크 해야 되잖아요. 그 투자 중에 하나가 TDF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고정소득이 있는 기간 동안 은퇴소득에 맞춰 노후자금을 불려주는 target date fund에 올해에만 9천억 원 자금이 몰렸다. 그러니까 TDF라는 거는 target date fund인데 이 지금 펀드가 왜 인기가 있냐? 은퇴 시점에 미리 맞춰놓고 이러한 것들을 설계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펀드랑 다른 상품에 대비해서 조금 더 메리트가 고객들이 느끼기엔 있더라. 자, 국내 공모펀드 시장은 지속적으로 위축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건 팩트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TDF 설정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래요. 그래서 매년 성장을 거듭하면서 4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년 자소서를 쓰거나 지금 이번에 뭐 기업은행 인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일반 기업에 다니는 학생들은 뭐야, 나중에 내가 돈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규모인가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4조 원의 시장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금융권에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된다. 그럼 이 TDF로 많은 고객들한테 어떻게 마케팅하고 홍보를 해야 될 거잖아요. 이 시장에 대한 관심, 이게 이번에 기업은행 5번 문항에 이러한 그 TDF를 써도 전혀 무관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기사에서 집어내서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자료도 찾아보고 이러한 것들에 대한 내공을 쌓는 게 여러분들 지금 필요한 거예요. 자, TDF에는 올해에만 이렇게 자극됐고요. TDF는 투자자가 은퇴자금 마련 등 특정 목표 시점을 가진 펀드에 투자하면 운용기간 등 자동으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비중을 조절하는 상품이래요. 그러니까 은퇴 시기에 맞게 그 자금과 투자 방법들을 알아서 조정을 해주니까 고객들 입장에서 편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단기간이 아니라 은퇴 시점이라고 하면 우리가 좀 먼 미래, 장기간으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신경 쓰지 않고 이런 어떤 일정의 자금들을 이렇게 굴리는 것에 있어서 고객들이 굉장히 지금 괜찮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20, 30대에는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의 비중을 줄이고 은퇴 시점이 다가온 중장년기에는 채권 등의 안전자산을 높인다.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 현장 방문 해보면 이런 걸 보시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위험해서 방문은 삼가해 주시고 만약에 본다면 찾아보면 이거 온라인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TDF 2030, 2040 이게 뭐냐면 뭐죠? 은퇴 시기가 2030년. 요런 거예요. 자, 한번 쭉 보세요. 여기에 이유가 이거예요. TDF에 관심이 커지는 건 뭐예요? 원리금 보장 상품의 이자가 급격히 하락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금리 시장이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TDF에 관심이 더 있다. 저축은행의 예금금리도 연 2%에 불과해서 장기간 알아서 자산 배분을 해주는 상품에 대한 수요가 큰 것으로 분석된다. 자산운용 관계자는 TDF 설정이 꾸준하게 늘어난 것은 은퇴자금 마련 목적으로 한 퇴직연금의 TDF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은퇴에 대한 니즈가 누구나 있는데 그 은퇴에 대한 투자에 있어서 방법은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보면 TDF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우리나라가 부동산 시장, 주식시장 다 몰빵 투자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게 단기간으로 물론 그 시황이나 좋거나 뭐 부동산 시장이 좋으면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항상 리스크가 굉장히 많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투자를 어느 순간 누구의 말에 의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내가 들어가는 시기에 물리면 그게 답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러한 TDF는 꾸준하게 그리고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러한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는 하나의 대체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거에 또 부동산 관련된 상품 중에 리츠도 또 굉장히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은행에서 게임 아이템을 거래한다? 와, 디지털 자산의 시동거는 금융권이래요. 자, 제가 이거 지난주에 국민은행 관련돼서 얘기해드렸는데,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금 은행들은 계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다는 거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결국은 수익을 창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대면 시장에 지금 뭔가 이슈가 있고 대면 시장만으로 부족하니까 비대면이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생뚱맞게 디지털 역량을 강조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요. 자, 국내 온라인 게임 속에 많은 아이템은 많게는 수천만 원의 현금이 거래가 되기도 한다. 저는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이 지금 많잖아요. 게임을 이용하고 있는 분들. 그런데 앞으로 이런 게임 아이템을 은행이 개설한 플랫폼을 통해 사고 파는 시대가 올지도 모른대요. 왜? 은행이 왜 이런 짓을 해요? 이런 짓을 하면 좀 그렇죠. 왜 이런 행동을 해요? 그만큼 많은 수요가 있고 사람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게임 아이템까지 은행에서 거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국내 은행들이 게임 아이템, 비트코인, 암호화폐, 디지털 사진 등 디지털 자산을 관리하고 거래하며 투자를 하는 시스템 구축에 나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시장이 엄청나게 여러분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시장이고, 그 시장이 왜 중요한가? 게임을 하는 분들은 물론 연령이 뭐 어린 친구들도 대부분 많겠지만 계속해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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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요. 그럼 거기서 뭔가 은행에서 뭔가 거래할 수 있는 뭔가 매개체를 만들면 그 친구들이 어린 그런 분들이 성장을 해서 그 은행이 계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KB국민은행은 전략적 투자를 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진출한다고 했다. 했어요. 국민은행은 정기예금, 채권 등 전통 금융자산을 디지털로 유동화시킨 것뿐만 아니라 예술작품, 부동산 수익증권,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등 와, 이런 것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결국은 왜요? 그냥 은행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은행을 방문해야 돼요. 그게 아니에요. 이제 모든 플랫폼, 그 다음에 컨텐츠 다양하게 해서 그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서 어떻게든 뭔가 연결을 시키려고 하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영업을 잘해요가 아니라 내가 그 영업을 잘하기 위한 어떠한 방법을 썼는지, 그쵸? 그게 여러분들에게 역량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디지털 자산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게임 아이템, 디지털 자산 등 디지털 세상에 존재하는 가치가 있는 모든 물건 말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매십경을 토대로 해서 이런 것도 알면 좋죠. 그리고 정리를 해보세요, 댓글로. 디지털 자산이 뭐예요? 디지털 자산이 비트코인 막 이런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게임 아이템도 될 수 있고 디지털 사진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디지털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가치 있는 모든 것들이 디지털 자산이라는 것이 될 수 있고, 이를 금융사가 맡아서 관리하고 거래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지금 선두에 국민은행이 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국민은행 면접 가시는 분들은 이러한 것들 이슈를 굉장히 알고 가고 이 트렌드를 적용해서 이것들을 고객들한테 어떻게 접목시키고 어떻게 전파하고 어떻게 세일즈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스스로 고민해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신한은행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디지털 자산 시장 발리는 은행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각 은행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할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 기업 분석이에요. 산업 분석은 뭐예요? 지금 제가 한 대로 산업, 은행 산업 자체가 방향성이 디지털 자산에 관련된 그 산업 시장에 관심을 누구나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산업 분석을 토대로 해서 기업 분석은 어떻게 돼요? 기업 분석 다 다르잖아요. 왜? 각 은행별로 하고 있는 게 지금 다 다르니까. 이게 기업 분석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신문 하나만으로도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기업 분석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이 꼭 은행만 그러냐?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기업이 다 이렇게 적용되는 거예요. 신문에서도 우리가 기업 분석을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알고 가면 돼요. 자, 그래서 요 이슈 하나 보시고요. 자, 신용불량 무직도 5분 만에 오케이. 묻지마 카드 발급도 보신다. 와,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신용대출을 계속 지금 막고 있는데 지금 신용불량 무직자도 5분 만에 오케이, 묻지마 카드 발급까지 이제 또 번진다는 거예요. 자, 2년 전 카드비 1,300만 원을 못 갚아서 채무 불이행에 빠졌던 김모 씨는 26. 아, 26인데 카드빚을 저는 왜 졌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졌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건 절대 안 돼요. 자, 17일 A카드사 신용카드 발급을 신청했대요. 5분 만에 받은 문자 메시지는 발급 완료. 와, 재직 여부나 소득으로 확인하기 위한 카드사의 전화통도 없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채무 불이행에 빠졌었는데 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대출을 받으려고 했더니, 원래 대출을 받을 때 여러분 어느 정도 일정의 소득 증빙이나 이런 것도 필요하거든요. 아무리 그 신용대출이나 그런 거라도. 그런데 그런 게 지금 되게 간편하게 절차를 간소화해서 한 것도 있고, 이게 지금 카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 씨는 현재 정기소득이 없는 무직으로 신용은 7등급인데, 그리고 카드사가 대부업체로 넘긴 1,000만 원 상당한 빚도 있는데 카드 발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해주면 안 되잖아요, 사실.
좀 이상하다고 느꼈다. 이달 초 개인회생을 폐지하고 워크아웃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이러한 빈틈을 노려서 지금 이러한 것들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기사를 토대로 해서 뭐냐면, 뭘 우리가 볼 수 있냐면, 26인데 카드빚이 있다. 물론 개인의 이유가 있지만, 학자금이나 그런 게 아닌 이상 여러분은 최대한 받으면 안 돼요. 알았죠? 이게 아휴. 묻지마 신용카드 발급이 온라인으로 무대를 옮겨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다. 묻지마 카드 발급은 2003년 카드 사태를 일으킨 주범이다. 그죠? 카드 사태가 굉장히 있었죠. 당시 카드사 영업점은 길거리에서 신용카드를 발급을 권유하고 소득도 확인하지 않은 채 신용자에게 신용카드를 해줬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왜 해요? 지불 능력이 없는 분들한테 이렇게 카드 발급을 해준다. 그럼 카드를 우리가 왜 쓰는 거예요? 후불이잖아요, 후불. 그러니까 재테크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여러분 체크카드 써야 돼요. 오늘 제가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면 체크카드는 내가 있는 범위 내에서 쓰는 거고 신용카드는 내가 돈이 없는 상태에서 빚진 상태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월급을 받아도 힘든 거 계속 이월되기 때문에 나는 월급을 300만 원 받았는데 그 전에 카드값이 막 200이야. 그러면 벌써 그 달은 100만 원밖에 안 나온 건데 이 삶의 패턴 자체가 계속 뒤로 밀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취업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카드사들 발급을 이렇게 해주고 있다. 묻지마 카드 발급. 그거 왜 해줄까? 아, 카드 쓰면 돈 되니까. 그거 명확한 거예요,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좀 기관에서 좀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많은 이슈가 될 수 있다는 게, 물론 돈이 정말 급한 분들은 이런 것들을 잘 쓰고 빨리 상환을 해서 순기능을 할 수 있는 역할도 있겠지만, 반대로 보면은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이 그냥 다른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 카드를 하기, 그 카드 발급을 해서 그냥 일단 긁는 거예요. 왜? 지금 한 달을 또 살아야 되니까. 그런 게 굉장히 좀 씁쓸한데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한번 보고, 아, 현재 이러한 상황이구나, 그런 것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일단 뚫어놓자. 마이너스 통장 역대 최대. <laughs> 마이너스 통장 한도까지 더해 1억 원이 넘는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가 임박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지겹죠. 오늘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가 오늘부터 시작이 돼요. 연봉 8천만 원 이상인 분들에 대한 제한이. 그래서 일단 뚫어놓자는 가수요가 올린다. 뭘로? 신용대출이 안 되니까 마이너스 통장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방법은 계속 엄청나게 많은 방법들이 있다는 거예요. 1금융권 안 되면 2금융권 가도 되고요. 하지만 실제로 마이너스 통장에서 이루어지는 대출 한도는 30에서 40%에 불과할 만큼 이용률이 저조하다. 왜? 일단 마음이 급하니까 뚫어놓는 거예요. 뚫어놓는데 실질적으로 사용 안 한다. 왜? 언제 사용할지 모르니까. 왜? 부동산이나 뭐 다른 목돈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뭐 언제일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계속적으로 뭔가 규제를 해버리니까 일단은 만들어 놓자. 이런 심리가 굉장히 적용됐다는 거죠. 제가 말한 거 그대로 나오죠, 여기. 네.
자, 그래서 오늘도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일단 여기부터 볼게요. 그래서 지금 신용대출 규제를 했기 때문에 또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 만들고, 그러니까 계속 뭔가를 규제를 하면 사람들은 규제가 없는 방향으로 뭔가를 또 다시 시도하고 이러고 현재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무쪼록 기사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오늘 여러분 11월 30일이지만 우리가 진짜 준비를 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뭔가가 남은 분들은 끝까지 한번 응집력을 발휘해서 정말 간절함과 열정을 다 쏟아낼 준비를 해보시고요. 아, 정말 이번에 내가 처음 취준이고 뭔가 다시 내년에 새로 시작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함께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나중에 한다는 건 늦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화이팅 있게 시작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우리 행복한 한 주 됐으면 좋겠습니다.